<laughs> 앉아, 앉아, 우리 앉아, 앉아, 앉아. 옳지. 손, 손, 손 주면 줄게. 손. 욕심 많아가지고 두 개 중에 하나만 해. 하나만 해. 빨리 가져와. 빨리 가져와. 응? 뭐 아무것도 안 가져오면 어떡하는데. 빨리 가져와. 저기 가져와. 가져와. 저기 가져온나. 그래, 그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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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져와. 옳지. 아이 착해. 아이 착해. 아이 착해 우리 꾸디. 응? 여기 있는데 여기 여기 여기. 아! <laughs> 졸라 귀엽다. 그만하자. 힘들다. 뻑! 끝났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